양주형입니다. 이 동영상은 파워FC라는 보험 설계사들이 사용하는 또는 보험 설계사들이 영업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기능을 탑재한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파워FC를 사용할지 말지 또는 이제 사용을 하겠다고 결정하고 신청을 하신 분들이 보시게 될 텐데, 주요 기능들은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큰 개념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파워FC는 기본적으로 원수사라고 하죠. 원수사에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GA라고 하는 여러 회사들을 취급하는 대리점에 근무하는 설계사를 위해서 만든 앱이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가 그 과거에 그 원수사에 있다가 GA로 나왔을 때, 원수사에 있다가 GA로 나왔을 때 원수사에서 필요한 내용과 GA에서 필요한 내용이 너무 달라서 그 내용에 혼란을 겪었어요. 한 3개월 이상 멍하게 아무것도 못하고 상품 연구만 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그 기간들이 아깝고 또 그 후에도 주민번호 하나를 가지고 고객들에 대해서 너무 많은 설계를 하고 시간 낭비하는 것이 좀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요. 또 영업을 하심에 있어서 기존 고객들을 관리를 잘 하지 못해서 계속 매월 매월 매달 매달 신규 고객들을 찾아가는 그 모습이 좀 안쓰러워서 제가 저희 팀원들을 위해서 만들었고, 그것들이 이제 알려지게 돼서 외부로 알려지게 돼서 외부 설계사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든 겁니다. 파워FC. 자, 이 파워FC가 갖고 있는 기본 기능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파워FC가 갖고 있는 기능, 핵심 기능은 고객관리 기능과 장기 인보험 비교 견적입니다. 인보험 비교 견적. 고객관리 기능은 가망 고객을 입력하고, 파워FC에 가망 고객을 입력하고 자주 접촉할 수 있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 고객, 기존 이미 기계약자들의 관리는 자동차 보험의 만기 체크, 그리고 현재 가입하고 있는 자동차 보험뿐만 아니라 현재 가입하고 있는 가입하고 있는 보험에 대한 관리, 그리고 더 중요한 이 두 가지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 그리고 기존 고객과 끊임없는 접촉을 위해서 고객 관리에 커다란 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파워FC에. 그리고 이렇게 기존 고객과 끊임없는 접촉 또는 가망 고객과 계속해서 연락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질문을 받죠. 야, 몇 세? 남자 40살인데, 남자 40살인데 암보험 얼마나 해? 암보험 얼마나 해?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가 뽑아봐야 알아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표준화된 어떤 플랜으로 회사별로 비교 견적을 내서 신속하게 고객에게 응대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파워FC의 커다란 기능이고요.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180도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데, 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GA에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고객이 어느 보험사에 어떻게 보험을 가입했는지 모를 수가 있어요. 가끔 이제 자동차 보험이 한 20건, 30건 넘어가게 되면 회사별로 비교 견적을 하기 때문에 갑자기 아침 일찍 고객에게 전화가 오면 덜컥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보험사에 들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고객 관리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휴대폰으로 그 고객이 입력된, 파워FC에 입력된 고객이 휴대폰으로 전화가 오면 입력이 돼 있다면 고객의 보험 가입사항, 고객 보험 가입사항까지 휴대폰에서 바로 띄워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직접 어플리케이션을 보면서 한번 기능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휴대폰 화면입니다. 제 휴대폰 화면에서 파워FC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FC는 글로벌, 파워FC 글로벌 버전이 있고 파워FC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사용자들은 파워FC 버전을 사용하시고요. 글로벌 금융 판매에 계시는 분은 파워FC 글로벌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글로벌 금융 판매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체로 협약이 돼 있기 때문에 일반 파워FC를 사용하는 내용과 조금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협약된 분들은 글로벌 파워FC 글로벌 버전, 그리고 일반 설계사분들은 파워FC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파워FC 화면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이 옆으로 좀 이렇게 기울었네요. 옆으로 가운데로 좀 옮겨 볼까요? 자, 기본적으로 파워FC를 처음 깔면 요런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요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신호등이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신호등이 나타나게 돼 있는데 제가 처음에 로그인 했을 때 고객관리 기능에서 뭘 잘못하고 있을 때, 너 일 안 하고 있어 라고 욕할 때, 어플리케이션이 저한테 욕할 때 빨간색 신호등을 띄우게 됩니다. 자, 어플리케이션의 기본 기능 중에 보험 비교 견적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비교 견적. 보험 비교 견적을 터치를 하시면, 자, 먼저 고객명, 생년월일을 입력하는 데가 나오죠. 고객명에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고객 입력하고 생년월일에 1977년 9월 20, 잠깐만요. 9월 27일. 뭐가 좀 이상하네요. 0927, 5월 27일. 남자냐 여자냐 선택하게 돼 있죠. 저는 남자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남자 선택하고 이렇게 남자냐 여자냐 선택할 수 있죠. 남자를 선택하고 완료를 누르시면 플랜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이 플랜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요것을 터치를 해보시면, 자, 손해보험 플랜이죠. 3대 진단비 3000, 이게 암진단비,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을 3천만원씩 넣었을 때 각 회사별로 보험료가 얼마인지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3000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터치를 하면 플랜이 선택됐죠. 그 다음 비교견적 실행, 바로 아래쪽 비교견적 실행을 누르시면 손해보험 플랜 중에 남자, 멜론 알림, 죄송합니다. 아, 이런 쓸데없는, 자, 이 화면에서 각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을 3천만 원씩 넣었을 때 회사별로 비교 견적이 이런 금액이 나온다 라고 되어 있죠. 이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보험사 중에 왜 어디는 빠졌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여기서 가장 대표적인 회사 안 보이는 회사가 있죠. 삼성화재가 안 보이죠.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각 3천만 원씩 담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제일 위에 뭐 금액 순서대로 나열되는 건 아니고요. KB가 97,000원, 롯데가 75,000원, MG가 81,000원 뭐 요런 순으로 나열이 되는데, 제일 위에 거부터 한번 그냥 터치해 보겠습니다. 요걸 누르시면요. 보시다시피 요렇게 3대 진단비 3천일 때 남자 생년월일을 넣었으니까 나이가 몇 살인지 나오겠죠. 그리고 합계보험료가 얼마다. 그리고 닥터플러스 건강보험으로 설계를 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지금 급성심근경색 3천, 뇌졸중 3천, 유사암 300, 암진단비 3천 요렇게 넣고 질병 80% 이상 장애 5천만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 담보대로 넣으시면 요 금액이 나오더라. 요거를 보여주기 위한 거죠. 지금 이제 이 방송 소개 방송을 찍고 있는 동영상을 찍고 있는 시기가 2016년 1월입니다. 2016년 1월에 아직 이런 담보의 내용들이 정확하게 업로드가 안 된 상태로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금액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요 금액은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롯데손해보험은 얼마인가? 롯데는 요렇게 해보면 금액이 나온다. 요렇게 설계를 하면. 그래서 요 순서대로 요렇게 넣으면 설계사들이 설계하기도 편하겠죠. 고객한테 보여주기도 편하고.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온 것들을 고객한테 보냅니다. 문자로 보내거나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문자 발송을 하게 되면 먼저 보낼 사람을 찾겠죠. 제가 아는 사람, 이 파워FC에 가장 고생하시는 분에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전송을 하고 나면 문자 메시지가 이렇게 가겠죠, 당연히. 자, 고객한테 문자 메시지가 이렇게 가면 고객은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아무렇게나 열어도 되겠죠. 뭘로든, 크롬으로 열든 인터넷으로 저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자, 고객에게 요런 화면이 전달이 되게 됩니다.
고객들은 회사에 따라서 요 견적을 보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요 상세 보기를 누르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화면이 고객에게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화통화로 어느 회사에 어떻게 보장이 들어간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자, 다만 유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이거대로 견적을 내면 그러면 뭐 롯데가 제일 싸죠. 롯데가 제일 싼데 롯데 한번 클릭해 볼게요. 롯데는 암진단비 3,000, 그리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이 2천만 원씩 밖에 안 들어가죠. 자, 이렇게 보시면 간단하게 비용으로만 싼 걸 가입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만든 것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되겠죠. 자, 제가 비록 현대해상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니, 현대해상 상품을 고객에게 가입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순하게 비교 견적만 보내고 났더니 롯데가 제일 싸다, 롯데로 하자 라고 얘기하면, 아니다. 내가 모든 회사를 이렇게 다 비교 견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에게 현대해상을 추천하는 이유는 있지 않겠느냐 라는 어떤 특정한 어떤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가치를 부여하는 건 보험 설계사가 해주셔야겠죠. 단순히 비용만으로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MG보다 KB가 비싸더라도 MG보다는 KB를 판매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객분이 MG에 대해서 좀 신뢰가 없다거나, 아니면 원래 KB를 가입하고 있었는데 KB에 보험금 청구를 해보니까 KB에서 영 보험금 청구가 시원치 않더라. 난 KB보다는 동부나 메리츠 이런 쪽을 가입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또는 내가 추구하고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요것들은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냐면, 기본적으로 고객들이 요즘에 많이 똑똑해졌죠. 그래서 암진단비 또는 3대 진단비를 가입하고 싶어하는 고객들에게 77년 남자 또는 40세 남자가 보험을 가입하면 보험료 수준이 어느 정도 된다, 회사별로 요 정도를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고객에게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발송할 수 있다. 그러고 나서 보험료는 이 정도 되는데 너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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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입하는 게 좋겠어. 나는 이런 걸 권해. 요렇게 그 다른 방향으로 방향을 선회시키거나 알 수 있게 설명해 주는 방법은 고객들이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설계사분들이 해주셔야겠죠. 그런 부분인데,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KB에 있는데 KB만 보내주면 다른 회사들도 보고 싶어 하거든요, 고객들은. 그래서 이 고객들이 가질 수 있는 궁금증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활용하셔라. 마찬가지 카톡으로도 발송이 가능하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요 사람에게 보낸다 라고 해서 확인을 하면, 자, 카카오톡으로 요렇게 발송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눌러주시면 좀 전에 문자로 보냈던 것과 동일한 화면이 고객에게 가게 되겠죠.
3대 진단비에 3천, 1000, 1000, 1000 풀보장 1000만원씩 넣었을 때, 그리고 각 회사별로 3천만원이 아니라 5천만원씩 들어가는 회사도 있죠. 그랬을 때, 그리고 또 3대 진단비를 1000만원씩 넣고 의료실비와 나머지 골절 진단비인데 입원비다 뭐다 이런 걸 다 넣었을 때 회사별로 플랜, 그리고 단품 실비는 단독 실비입니다. 단독으로 회사들이 보험 가입을 했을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에 대한 거죠. 네, 뭐 지금 이제 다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 실비는 이제 단독 실비가 아니라 기본 계약에 들어간 상태에서 실비만 가입했을 때, 자녀보험 14세까지, 0세부터 14세까지, 그리고 모든 회사 상품을 다 봤을 때 넣을 수 있는 걸 다 넣었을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풀로 채워 넣었다기보다 넣을 수 있는 항목들을 다 넣었을 때 어떻게 보험료가 나오는지 정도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생명보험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변액 생명보험 사망이라고 돼 있죠. 지금 생명보험 사망, 변액보험으로 1억 기준으로 사망보험금 1억을 만들었을 때 얼마씩 하는지 회사별로 요 비용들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생명보험 플랜, 단독 실비, 변액보험에 수술비만 넣었을 때, 이거 같은 경우에 사망보험금이라기보다 이제 이 특약들을 가입하기 위해서 생명보험별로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겠죠. 실비, 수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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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의료실비, 그냥 일반 종신일 때. 자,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될 게, 여기에 생명보험 사망 플랜에 포함된 이 회사들은 주로 납입면제, 3대 진단, 3대 질병에 걸렸을 때 납입면제가 되는 회사들을 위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삼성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삼성은 대표성 때문에 하나 넣은 거고요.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암 플랜은 실버암과 암 전용 상품에 대한 생명보험, 손해보험 플랜을 합쳐서 뽑아본 겁니다. 여기 롯데도 있고 동부화재, 한화 쭉 있죠. 생명보험 상품은 지금 들어가 있지 않은데 손해보험 암 전용 플랜, 아까 KB는 닥터플랫으로 3천만 원씩 했었는데 여기에는 내 마음을 아는 암보험이라는 암 전용 상품으로 지금 일반암 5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뭐 암 전용 상품의 암 플랜 이렇게 넣었죠. 자, 지금 KB를 기준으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뭐 롯데도 들어가고 뭐 지금은 없습니다만은 농협, 그리고 생명보험의 에이스생명, 그렇게 점차 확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비교 견적의 기능은 간단히 살펴봤고요. 고객 관리 기능을 살펴보면 제가 이제 등록해 놓은 고객의 내용이죠. 이 고객의 내용은 뭐 할 일을 보시면 내가 하루에 50명에게 전화를 하겠다라고 생각되면 휴대폰이 이렇게 내가 등록한 고객들의 명단을 50명을 이렇게 쭉 올려줍니다. 쭉 올려줘요.
이 정기라고 되어 있는 건 오늘 전화할 사람이고, 위에 지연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틀 동안 전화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띄워놓은 겁니다. 단체 문자도 보낼 수 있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벤트를 보시면 여기 지금 자동차 만기가 체크되어 있고 생일이 체크되어 있고, 이거 눌러서 고객 세부 정보로 들어가서 보실 수 있겠죠. 자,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안에까지 깊이 들어가 보지는 못합니다만은 뭐 그렇습니다. 조회 버튼 눌러서 조회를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제가 고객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뭐 성명, 양주형, 주민번호가 뭐 7709271까지만 입력을 하고 34314 휴대폰 번호를 주소록 여기서 불러올 수 있겠죠? 제 주소를 이렇게 불러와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입력을 해볼게요. 자, 4850-4416 됐죠? 여기에 이제 기존에 이 보험들이 몇 개나 가입되어 있는지 등록을 할 수도 있게 돼 있어요. 일단 고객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자, 고객 등록해서 조회하고 양주형 조회를 하면 나오죠. 자, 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지금 이렇게 화면이 뜨죠? 고객에게 전화가 오면 010-4850-4416이라는 제 전화번호 있죠? 이 전화번호로 전화가 오면요, 전화를 받으면 요 화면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지금 앱에 깔려 있으면 <clears throat> 어플리케이션에 입력돼 있으면 요 전화번호에서 전화가 오면 요 화면이 자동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 고객에게 전화가 오면 아침 일찍 전화가 왔다면 자동차 보험 문제겠죠. 자동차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제가 입력한 것들 현대해상에 이 사람 2016년 1월 2일 날 보험 만기네? 그러면서 이렇게 쳐다봅니다. 요렇게. 그럼 사고 났어. 나 보험회사 어디야? 그럼 현대해상이야 알려주고 콜센터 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으면 메모하기 해서 여기에 긴급 출동 요청함 이렇게 해놓고 메모 하고 나면 다음에 전화가 오면, 이 고객에게 다음에 전화가 오면 아, 1월 10일 날 긴급 출동 요청했었구나. 또는 내가 전화 통화하면서 뭐 필요한 얘기도 이렇게 메모를 해놓으면 요 화면이 고객에게 전화가 오면 뜬다고 했죠. 요 화면이 뜨니까 요것들을 이제 보면서 고객과 통화를 하고 뭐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 손해보험 상품, 생명보험 상품, 일반보험 상품도 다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 통화, 문자, 카톡도 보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나 생일이나 이제 자동차 만기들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데이터 동기화라는 게 있는데, 이 데이터 동기화는 내가 이 고객들이 1000명, 2000명, 3000명 있으신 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서 하기 힘드니까 엑셀 파일을 파워에프씨에서 요청하는 엑셀 파일을 이메일로 보내서 자기 이메일을 휴대폰에서 열어갖고 동기화를 하면 저처럼 이렇게 많은 고객들이 한꺼번에 올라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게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보시면 그 설정하는 방법이고, 공지 게시판은 어떤 내용을 공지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이걸 통해서 공지를 하는 거고, 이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가입할 때 처음에 등록했던 그 이메일로 각종 교육 메일과 동영상들이 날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여나 이메일을 대충 입력하시는 분이나 자주 쓰시지 않는 이메일을 입력하신 분들은 꼭 자주 쓰고 자주 보시는 이메일로 다시 등록하시길 말씀드립니다. 자, 이 어플리케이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영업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쭉 관리자 FC에서부터 관리자까지 쭉 해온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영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 중에 일부분을 녹여놓은 어플리케이션이니까 잘 활용해서 꼭 꼭 영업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한 소개 말씀드렸고요. 신청, 이 소개를 보시고 사용 결정을 하시거들랑 신청을 하시고 나면 각 세부 기능별로 어떻게 쓰는지 세부적인 동영상 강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